안녕하십니까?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. 파워포인트 잘 활용하고 계시죠? 파워포인트에서 유용한 꿀팁 두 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먼저 이 자신의 워터마크, 문서나 사진 등의 저작자 등을 밝히기에 흐릿하게 삽입된 이미지를 우리는 워터마크라고 하고 있죠. 특히 비대면 이 교육에서의 자신의 이 수업의 콘텐츠, 사실 자신의 로고인 워터마크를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요? 이러한 맥락의 첫 번째 이 콘텐츠에서의 이 중요한 자신의 워터마크, 먼저 파워포인트를 불러오고요. 우측 상단에 이 보기가 있습니다. 자, 우측 상단에 보기를 눌러보면 보기 하단에 슬라이드 마스터가 있습니다. 슬라이드 마스터를 어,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오는데요. 이때 이 가운데에 이 세로 어, 막대를 제일 첫 번째 슬라이드로 옮겨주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슬라이드를 어, 클릭한 다음 여기에 이제 이 삽입 눌러서 추가하고자 하는 어, 자신의 워터마크, 어, 디바이스나 온라인 등에서 어, 가져오면 되겠습니다. 자, 저의 에, 워터마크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종우 교수 워터마크, 자, 불러오니까 지금 어, 중앙에 워터마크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워터마크를 어, 좌측 어, 상단이나 우측 상단, 대부분의 이제 이 로고의 워터마크는 우측의 어, 상단에 어, 보일 듯 말 듯 문서에 지장되지 않는 범위에 이렇게 어, 추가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어, 클릭하면 우측 상단에 마스터 보기 닫기가 있습니다. 자, 마스터 보기 닫기 눌러주면 어, 일괄적으로 어, 모든 슬라이드에 이제 자신의 워터마크의 로고가 추가되어지고요. 이 추가되어진 워터마크 로고를 사-, 이제 삭제하거나 또는 다른, 어, 위치에 이동시키고자 하는 경우 다시, 어, 보기로 들어가서 다시 슬라이드 마스터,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 이 세로 막대를 제일 첫 번째 슬라이드로 다시, 어, 클릭한 다음, 어, 설정되어져 있는 워터마크를 원하는 자리에 또는, 어, 삭제를, 어, 시켜, 어, 이제 아예 제거하는 이러한 두 가지의, 어, 방법, 삽입과 추가에 대해서, 어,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암호 설정 되어지겠습니다.
우리 자신의 이 콘텐츠를 외부로 보내고자 할 때 이제 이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의 이 어려움, 이 부분을 이제 특정, 어, 공유하고자 하는, 어, 분들과의 이 설정은, 어, 좌측 이 파일 부분 눌러서요. 정보를 눌러주고 정보에서 다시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 보호가 있습니다. 이 프레젠테이션 보호 누르면 두 번째에 이 암호 설정이 있습니다. 자, 암호 설정, 암호를 잊으면 복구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암호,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 이렇게, 어, 확인하고, 또는 암호는 대소문자를 조금, 어, 구분해, 어, 주는 것도 좋다라고 안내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이제 일반적인, 어, 이러한 남이 쉽게 이제 타고 들어올 수 있는 일반적인 암호보다 암호의 대소문자로 조금, 어, 설정하는 것이, 어, 암호, 어, 해독할 수 없는 이런 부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확인 버튼 눌러주면 다시, 어, 암호 재확인, 확인 버튼 누르면 현재, 어, 저의 이 슬라이드에 지금 암호가 설정되었습니다. 이제 자신의 워터마크의 중요성, 그리고 콘텐츠의 중요성, 즉 이 암호 설정과 워터마크 추가 삭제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